안녕하세요. 오늘 수업할 내용은 데이터 편집 기본 익히기, 데이터의 스타일 적용하기, 셀, 행, 열 그리고 워크시트 다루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카메라 없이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것들이 그죠? 카메라 때문에 가리기 때문에 오늘은 카메라 없이 한번 해보고 뭐 또 이게 더 좋다면 그죠? 계속 카메라 없이 할 수도 있고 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얼굴을 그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의 편집 기본 익히기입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드래그로 너비를 조정합니다. 자, 맨 처음에 제가 데이터를 하나 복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이 자료가 있습니다. 그죠? 자, 보시면은 D열에 보시면은 그죠? D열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글자가 있는데 글자가 이렇게 다 안 보이죠? 자, 이럴 때는 이제 열의 너비와 행의 높이를 조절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드래그로 너비 조정합니다. 그래서 드래그라는 것은 마우스를 이렇게 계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 까만 색깔의 방향 표시가 나오죠. 이럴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기면 되겠습니다. 당겨주면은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해서 자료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 클릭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그죠? 더블 클릭을 이렇게 합니다. 정말 그래서 이렇게 되시면 여기에 글자가 D열이 안 보이죠? 자, D열에서 더블 클릭 하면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맞춰서 이렇게 너비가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너무 넓죠? 두 번 클릭하면 자동적으로 조절해 주죠. 그죠? 그래서 이제 행과 열에 더블 클릭을 해주면은 자동적으로 그 글자에 맞춰서 이렇게 너비 조절을 해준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방법이고, 자, 세 번째로 이제 그죠? 직접 입력하는 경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죠? 글자가 이렇게 잘려가 나오죠. 자, 그러면 소속 학부 쪽에 이렇게 갑니다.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서식이죠. 서식 쪽 여기 보시면은 잠시만요. 여기다가 이제 셀 서식인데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그죠? 홈, 셀 서식이다. 자, 홈이다. 홈. 그 다음에 셀 있죠. 셀에다가 서식을 이렇게 표시해요. 그러면 행 높이, 자동 맞춤, 열 너비 이런 목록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행 높이, 이러면 높이 하면 16.5 이렇게 돼 있죠. 이걸 가지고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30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높이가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경우죠. 그 다음에 열 너비, 너비랑 옆으로니까 그죠? 9.38인데 이걸 뭐 한 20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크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셀 너비를 조정하는 방법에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가지고 드래그를 해서 조절하는 방법, 그 다음에 크기를 원하는 열선에다 그죠? 더블 클릭해서 자동적으로 해주는 방법, 그 다음에 직접 뭐가 됩니까? 홈, 셀, 서식에 그죠? 행 높이, 열 너비 이걸 임의로 정해주는 방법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다시 마우스가 제일 낫죠. 여기서 뭡니까? 금방도 뭡니까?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러면 이걸 뭡니까? 자동적으로 맞추고 싶으면은 여기서 그죠? 더블 클릭 하면 자동으로 맞춰지고, 이것도 여기다 더블 클릭 하면은 맞춰지죠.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제일 좋은 방법은 그죠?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해서 자동적으로 맞춰주는 방법이 제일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시간, 그 다음에 셀 서식입니다. 셀 서식이라는 것은 이것을 셀이라 그러죠. 이 셀에다가 어떤 색깔도 엮고 테두리도 정하고 서식이니까 그죠? 셀을 이렇게 꾸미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자기가 꾸미고자 하는 어떤 그죠? 셀이 이렇게 갑니다. 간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은 셀 서식이라고 있죠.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셀 서식을 이렇게 실행하면은 자, 셀 서식의 목록이 총 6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6가지 꼭 기억합니다. 자, 셀 서식의 6가지는 표시 형식, 맞춤, 그 다음에 글꼴, 테두리, 채우기, 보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보호는 그냥 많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냥 표시 형식 그러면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이것은 그죠? 학번이 그죠? 일반이나 그죠? 문자죠. 그럴 때 이제 문자, 숫자, 통화, 또 회계 여러 가지 이제 기타 형식으로 지정할 때 이렇게 해주는 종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맞춤은 그죠? 맞춤은 글자를 뭐가 됩니까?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어주면 글자가 지금 가로로 되어 있지만은 그죠? 요걸 요렇게 해주면은 형태가 글자 학번이 그죠? 요렇게 오른쪽으로 약간 이렇게 회전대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글자를 변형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셀을 그죠? 아름답게 꾸밀 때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셀 서식이 들어가시면은 글꼴도 여러분들이 그죠? 여러 가지 글자로 바꿀 수 있고 색깔도 칠할 수 있고 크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윗첨자, 아래첨자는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형태인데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x의 제곱을 우리가 할 때 그죠? 자, x의 제곱을 할 때는 그죠? 뒤에 가면은 입력해서 그죠? 우리가 수식을 입력할 수 있지만은 간단하게 x의 제곱할 때 그죠? x하고 2를 이렇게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2에다가 그죠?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셀 서식을 하는 거죠. 그 제곱이니까 위첨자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위첨자를 클릭하시면은 x의 제곱이 이렇게 그죠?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아래 첨자를 하고 싶을 때는 x의 3 한 다음에 3에다가 들어오고 해서 셀 서식을 정하고 그 다음에 아래 첨자를 해주면은 x의 아래 삼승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셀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셀 안에 어떤 문자나 숫자나 그죠? 그 다음에 색깔이라든지 하여튼 셀 안에 모든 꾸미는 것들은 셀 서식으로 한다 생각하시고 이것을 6가지 꼭 기억하셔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셀 서식에 보시면 이제 이 셀 서식에도 이제 여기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그죠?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여기 또 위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도 되긴 됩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학번에 대해서 그죠? 이거를 제가 빨간색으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럼 셀 서식에서 색깔을 빨갛게 이렇게 칠이죠. 그죠? 자, 이걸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런 다음에 그죠? 여기 보시면 셀 서식에는 그죠? 여기 형태가 그죠? 여기 보시면 글꼴, 그 다음에 맞춤, 글꼴, 맞춤, 표시형식, 셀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요 밑에 쭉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선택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테두리를, 그죠? 이렇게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이럴 때도, 그죠? 셀 서식에서, 그죠? 해도 되겠지만은, 여기 보시면 그냥 급하게 빠르게 할 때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대부분 정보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테두리가 그려 있죠. 테두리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모든 테두리, 바깥 테두리, 또 밑 테두리, 윗 테두리에서 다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바깥 테두리 해보겠습니다. 테두리 하면은, 자, 테두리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바깥 테두리. 자, 그 다음에 이제, 그죠? 가운데 맞추기 같은 걸 이렇게 했죠. 그죠? 자료가 이렇게 있을 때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하면, 그죠? 가운데 이렇게 자료가 정리되는 경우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죠? 괄호가 클 때도 있으니까 이 자료를 위쪽으로 갈 때는, 그죠? 요거 위에 눌러주고, 그죠? 이런 다음에 위쪽 한 위로 가고 중간 아래쪽 이렇게 자료를, 그죠? 우리가 정렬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수점 자릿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수치 같은 걸 다루다 보면, 그죠? 소수점 자리 있죠. 여기서 이제 1. 요렇게 만약에, 그죠? 1.4145 나온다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소수점이, 그죠? 우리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줄이고 할 수 있는데, 자, 이거는 뭡니까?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 보이십니까? 자릿수 늘리기. 그럼 자릿수 늘리기는 이렇게 하면 자릿수가 늘어나죠. 그죠? 그래서 요 반대로 하면, 그죠? 자릿수를 이렇게 줄어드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소수점 1.415 이렇게 이제 표시할 때, 그 자릿수를 우리가 만약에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필요하다 그러면, 그죠? 1.4만 하면 되겠죠. 그다음에 더 자세하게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더 크게 해서 자리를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셀 서식은, 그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분야는 여기 이렇게 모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사용해도 이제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요거 이상 더 선택적으로 하고 싶을 때는 이제 셀 서식을 클릭해서 세세하게 조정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편집하기, 그죠? 데이터 편집하기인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컨트롤 C하고 컨트롤 Z, 컨트롤 Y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죠? 요걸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자, 요걸 여기 지웠습니다. 그죠? 요걸 한번 데이터를 한번 지울 때, 그죠? 요거 사용하면 된다 그랬죠? 이제 서식만 지운단 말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서식이 뭐가 됩니까? 빨간색으로 서식이 되어 있죠. 여기다가 서식만 지워 보겠습니다. 자, 서식만 지우게 하면은, 자, 자료는 그대로 있고 색깔만 없어졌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떤 셀에 서식을 적용했다는 이야기는 색깔을 정한다든지 오른쪽 왼쪽 정렬 이런 게 정렬 같은 것들이 되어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오늘 셀 서식만 지우는 거고, 만약 데이터하고 다 지우고 싶을 때는 여기에서, 그죠? 모두 지우기, 또 내용 지우기, 내용 지우기면 충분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처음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그죠? 전체 지우기 하면 되겠죠. 자, 근데 모르고 실수로 지웠습니다. 그죠? 이것을 다시 복구하는 방법은 뭡니까? 컨트롤 Z죠. 컨트롤 Z죠. 자, 했던 작업했던 내용에 바로 전으로 돌아가는 것을 갖다가 컨트롤 Z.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컨트롤 Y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컨트롤 Z는 되돌아가는 거, 컨트롤 Y는 다시 실행. 그래서 컨트롤 Z, 컨트롤 Y만 잘 기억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실수하실 때, 그죠? 금방금방 이렇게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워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보시면은 삭제가 있죠. 삭제. 이랍니다. 그러면 삭제할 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셀을 왼쪽으로 밀기, 그러면 왼쪽으로 이렇게 밀게 버린다. 그죠? 넘어와 버렸죠. 자, 그러면 아, 실수했습니다. 어디 갑니까? 컨트롤 Z 하면은 컨트롤 Z 하면 돌아왔죠. 그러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컨트롤 Y, 컨트롤 Z, 컨트롤 Y, 컨트롤 Z. 그죠? 그러니까 실수했을 때 되돌아가고 싶을 때는 컨트롤 Z. 아니다. 다시, 그죠? 실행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Y. 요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에 이제, 그죠? 복사하고 이동인데, 우리 엑셀에서는 데이터를 복사하고 이렇게, 그죠? 붙여넣기 카피할 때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볼게요. 제가 여기 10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20이죠. 그 다음에 요 자리는 뭡니까? 두 개를 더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더해서, 그죠? 자, 이걸 더해 보겠습니다. 자, 더하는 거는 sum이라 그랬죠? sum하고 영역을 정해주고, 자, sum하고 괄호 열고 영역을 정해주고 괄호 닫고 이러면, 자, 30이 나왔죠. 그죠? 자, 이것을 그러면 카피를 하고 싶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걸 갖다 뭡니까? 자, 컨트롤 C 하는 거죠. 컨트롤 C에서 여기에다가 컨트롤 Z 해볼게요. 그죠? 우리 일반적으로 하는 거죠. 컨트롤 Z 하면, 자, 이게 그죠? 컨트롤 Y. 자, 이럴 때 필요하죠. 컨트롤 Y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자, 컨트롤 C 돼 있죠. 그 다음에 요 자리에다가 컨트롤 V 복사돼 있죠. 자, 복사돼 보면 지금 뭐가 됩니까? 이렇게, 그죠? 복사하니까 이 복사한 이동만큼 자료가 같이 이렇게 복사돼 버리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나중에 가면, 그죠? 그 절대 그 범위라는 걸 이용해서 일할 텐데, 지금은 뭡니까? 복사를 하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제 이 30에 대해서 데이터만 복사를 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죠? 데이터만 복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30을 복사할 때, 자, 여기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복사하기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붙일 겁니다. 붙일 때 보시면은, 자, 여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죠? 여기 보시면 붙일 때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뭐냐니까, 일반 붙여넣기. 이거는 이제 숫자만 붙여넣을 수 있겠죠. 숫자만 붙여넣기입니다. 그 다음에 함수 수식까지 다 붙이고 싶죠. 이렇게입니다. 그냥 수식까지 다 붙여버리면, 자, 여기 뭐가 됩니까? 봅시다. 자, 수식이 들어가 있죠. 그죠? 아까 똑같은 거죠. 수식이 들어가 보면 나는 지금 30만 복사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컨트롤 Z에서, 자, 컨트롤 Z에서 이 30을 뭐가 됩니까? 그냥, 값만 복사하겠다. 그러면 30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형태로, 그죠? 뭐 해서 40이 있고, 뭐, 그죠? 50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60이 있고, 뭐 70이 있죠. 자, 이럴 때는 뭐가 됩니까? 이거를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이렇게 복사하면은, 자, 자동적으로, 그죠? 보시면은, 이동한 만큼 자료도 같이 이동했죠. 이게 엑셀의 이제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같이 이동했죠. 그래서 엑셀에서는 셀 수식만 하나 잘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는 뭡니까? 똑같은 반복적인 작업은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식에 대해서 만약에 30, 90, 132 자료만 제가 어떻게 필요하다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럴 때 이걸 복사를 이렇게 합니다. 자, 복사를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자, 복사를 했습니다. 이제 붙여넣기 할 때 보시면 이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을 이제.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붙일 때 가로 세로를 바꿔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 이제 보시면 요거 지금 뭡니까? 가로 세로죠. 이거 지금 뭐 30, 90, 130은 지금 가로로 돼 있죠. 아, 세로로 돼 있죠. 이렇게 하면 가로로 나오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세로, 가로로 이렇게 자료도 이렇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원하는 게 그죠? 데이터를 우리가 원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그죠? 30, 90, 130 이거는 같이 아까 따로 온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깨끗하게 지우는 게 낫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사는 하되 붙여넣기 할 때 안에 수식하고 같이 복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데이터만 복사를 할 것인지 그런 선택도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나중에 다시 또 그죠? 세세하게 한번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하는 것, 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앞 시간에도 우리가 좀 했지만은, 자, 이동할 때는 자, 마우스로서 이 상태에서 그죠? 이 자료를 밑으로 오른쪽으로 옮기고 싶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하면 십자가 방향 표시가 나오죠. 마우스에서. 그럼 오른쪽 그대로 당겨서 이렇게 가져가면은 옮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에다가 표시한 다음에 이동 표시해서 이렇게 옮겨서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죠? 서식을 복사하는 겁니다. 서식이란 건 뭐랬죠? 이 셀 안에 여러 가지 모양을 어떤 만드는 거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정보통신학부에 대해서 제가 서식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이렇게 적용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카피하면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러면 뭡니까? 서식까지 같이 복사가 되어 있는 거죠. 그죠? 자, 복사가 지금 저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값을 붙일 것인지, 그 다음에 서식을 같이 할 것인지, 이렇게, 그죠? 수식 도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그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하면 이제 서식까지 다 복사가 되고, 그렇지 않고 뭡니까? 값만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그죠? 이렇게, 그죠? 글자는 뭡니까? 색깔이 안 변해서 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도 있겠죠. 여러분들 이제 어떤 자료를 복사를 할 때 색깔은 없이 그냥 원본 자료를 복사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서 그죠? 붙여넣기 할 때 여러 가지 선택이 있다 그랬죠. 그죠? 여기 선택 많이 있죠. 이제 일반적으로 붙여넣기, 요거는 수식, 그 다음에 이거는 수식 및 숫자, 서식까지 다 복사를 하는 경우고, 이거는 뭐가 됩니까? 원본 서식을 유지해서 그대로 복사하는 경우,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연습 한 가지 한 가지 그죠? 자꾸 연습을 해보면은 예, 감이 좀 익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조심하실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그죠? 뭐 무난하게 되는데 좀 더 세세하게 뭡니까? 어떤 뭐 수식 우리 엑셀은 수식이 많이 있으니까 수식도 같이 복사할 것인지, 안 그러면 데이터만 복사할 것인지, 안 그러면 원본만 복사할 것인지, 그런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그죠? 데이터의 어떤 스타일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조건부 서식이라고 합니다. 조건부 서식은, 자, 서식이라는 게 뭡니까? 이 셀의 어떤 그 내용을 이렇게 꾸미는 건데, 조건부 서식입니다. 서식. 서식이니까 이제 이 92 숫자일 때, 그죠? 이 숫자를 뭡니까? 조금 더 우리가 비주얼하게끔 시각화해서 나타나는 방법 중에 한 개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건부 서식 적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 스타일 보시면 스타일에 그죠? 홈 스타일에 보면 조건부 서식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92가 있습니다. 92가 있죠. 그 다음에 홈 스타일 조건부 서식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에 가보면 자, 셀 강조 규칙이 있고, 그 다음에 상위 하위 규칙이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막대, 색조 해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조건부 서식에서 셀 강조 규칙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뭐보다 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죠? 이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는 그죠? 데이터 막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막대. 자, 여기서 데이터 막대. 데이터 막대 하면 여러 가지 여기 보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그죠? 92가 그죠? 이렇게 색깔 좀 칠해가 있죠. 이거 그대로 한번 이렇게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막대가 이렇게 그죠? 아, 잠깐만요. 컨트롤 Z. 자, 여기서 이제 복사를 할 때 여기 넣으죠. 자, 뭘 복사합니까? 서식만 채워요. 서식만 딱 채웁니다. 그죠? 자, 서식만 채우면은 자, 뭐가 됩니까? 이제 이 앞에서 했던 서식이 그대로 적용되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좀 보기가 좋죠? 92, 70인데 70은 작고 50이 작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셀에 대해서 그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시각적으로 이렇게 꾸미는 그걸 뭐라니까 조건부 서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죠? 이번에는 자, 홈하고 스타일에서 조건부 서식입니다. 조건부 서식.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아이콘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콘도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아이콘 있는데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 이렇게 하면 그죠? 이렇게 되니 그죠? 뭐 90은 높고 84는 중간이고 76이 낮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떤 주어진 데이터를 좀 이렇게 눈으로 보기 좋게끔 이렇게 표시하는 것이 바로 조건부 서식이다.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홈 있고 그 다음에 스타일에다가 조건부 서식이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조건부 서식 중에서 이제 제가 그죠? 요거를 중간으로 이렇게 하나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 중에서 이번에는 자, 보다 큼 해보겠습니다. 자, 3.5인데 저는 뭐라 해볼까요? 3.5 할까요? 3 하겠습니다. 자, 3보다도 크면은 색깔을 이렇게 칠해라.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또 형태가 있죠. 그죠? 빨간 테두리 해볼게요. 그죠? 자, 이렇게 하면, 그죠? 자, 이러면 그죠? 자, 3보다 크면 빨간 테두리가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조건부 서식에서는 이 셀에 있는 숫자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를 좀 시각화해서 좀 더 좋게 해주는 기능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 임의로 정하면 되겠죠. 자기가 만약에 이 데이터 중에서 그죠? 5보다 큰 거, 6보다 큰 거 이렇게 정해놓고 그것만 강조해서 표시하고 싶을 때는 앞에 이야기했죠. 홈에다가 스타일에다가 그죠? 조건부 서식에다가 하시면 셀 강조 규칙에 보다 큰, 또 작을 때, 그죠? 같을 때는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수학적인 어떤 규칙을 정해서 셀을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위, 하위 몇 프로, 그러니까 상위 10%에 해당되는 것은 뭐 어떻게 하라, 이렇게 그죠? 여러분들이 숫자를 적어 놓고 한 개 한 개씩 테스트 해 보시면은 금방 익힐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셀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지정해요. 셀 스타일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기말고사라는 저 셀을 한번 여기 보시면은 홈 스타일에서는 셀 스타일이라고 있죠. 셀 스타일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있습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따로 그죠? 이렇게 노력해서 하지 않고도 여기서 기본적으로 스타일들이 이렇게 기말고사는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셀 스타일을 나는 이게 싫다 그러면 색깔을 좀 이렇게 좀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료가 이렇게 있으면은 셀을 이렇게 꾸미고자 하실 때는 홈에다가 스타일에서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표시 형식 있죠. 숫자라든지 그 다음에 뭐 괄호라든지 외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주로 그죠. 숫자 같은 형식, 표시 형식은 요걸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 위로 가로 세로를 맞출 때는 맞춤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 글자의 어떤 글꼴이라든지 색깔 같은 것은 여기서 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죠. 셀과 행과 열 그리고 이제 워크시트 다루는 방법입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요 사이에 그죠. 새로 빠진 사람이 있어서 더 넣고 싶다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삽입을 누릅니다. 삽입을 누르면 자, 셀을 오른쪽으로 밀까요? 그 다음에 아래 밀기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제 아래로 밉니다. 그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여기에 새로운 뭐가 칸이 하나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컨트롤 Z에서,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른 상태에서 삽입해서, 그죠? 오른쪽으로 밀게 하면은 뭐가 됩니까? 오른쪽에, 그죠? 이렇게 왼쪽에, 그죠? 하나의 칸이 생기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자료에 대해서 중간에 자료가 빠질 때에서, 그죠? 당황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넣고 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행이나 열을 통째로 엮고 싶을 때는, 자, 여기 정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죠? 삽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위쪽에 하나 생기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삽입을 하면 왼쪽에 새로 생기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전체 행과 열을 새롭게 삽입하고 싶을 때는 블록을 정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통해서 삽입해서 이렇게 넣고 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는, 그죠? 특별한 요 사이에 경제학부와 정보통신 사이에 엮고 싶다. 그러면, 그죠? 여기에서, 그죠? 삽입하면 되겠죠. 삽입하면은 아래로 밀기니까 이렇게 밀면, 그죠? 이 개수만큼 이렇게 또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료를, 그죠? 자유자재로 우리가 넣고 조절하고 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지금 따라서, 그죠? 몇 가지 연습만 해보시면 기본적인 작업들은 다 익혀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그죠? 3주차 첫 번째 수업, 기본적인, 그죠? 셀을 다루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이제 도형하고 그림을 어떻게 입력하고, 그죠? 이 새 엑셀에, 그죠? 도형도 우리가 입력하고 그림도 이렇게 삽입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어떤 형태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